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고 더블유에이치오는 팬데믹을 선언하는 등 사태가 진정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사이클 시합이 열리는 유럽 쪽이 심각해지고 있지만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분위기가 돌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까지 사태가 이어질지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양입니다. 일단 삼월 중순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말 유에이이 투어가 취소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유럽 쪽 분위기는 나름 담담한 분위기였습니다. 이탈리아의 알씨에스 스포츠 역시 티레노 아드리아티코, 스트라데 비앙키, 밀란 산레모 모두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 공지했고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월 말 벨기에에서 무난하게 열린 울루멘 뉴스블라드와 다른 오프닝 클래식 경기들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되지 않으면 산발적인 감염이 일어나도 경기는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유에이이 투어에 참가했던 팀들의 격리기간이 늘어나고 삼월 사일은 유에이이 팀 에미리츠의 주력 스프린터 페르난도 가비리아를 포함한 여섯 명의 선수가 코로나십구의 확진 판정을 받게 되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탈리아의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났고 유씨아이는 코로나로 인해 팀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확인된다면 경기에 참가하지 않아도 페널티를 주지 않겠다는 공지를 함에 따라 이네오스, 미첼텐스카, 윰보비스마, 씨씨씨, 그루파마 에프디제이 등등 대부분 팀들이 삼월 중순까지 어떠한 경기에도 참가하지 않겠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보건당국은 이동 제한 조치와 국내 모든 스포츠 경기를 취소하는 결정을 내렸고 당연하게도 스트라데 비앙크와 밀란 산레모를 포함한 사월 팔일 이전의 모든 경기들은 취소되었습니다. 헝가리에서 세 개 스테이지를 보내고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오게 되는 지로 디탈리아 역시 헝가리가 부다페스트 출발을 포기함에 따라 공식적으로 연기가 되었지만 삼 주짜리 스테이지 레이스의 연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경기가 취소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펼쳐졌던 파리 니스 역시 일곱 개의 스테이지를 진행하고 마지막 니스에서 경기는 취소되었습니다. 또한 프랑스의 파리 루베와 네덜란드의 암스텔 골드레이스도 경기 취소 결정이 나진 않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경기를 진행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이겠죠. 다른 스포츠와 달리 로드사이클 경기는 특정 장소에서 이뤄지는 것이 아니라 넓은 지역을 이동하게 됩니다. 당연히 관중들도 제한 없이 돌아다니며 코로나 감염에 위험한 것은 다른 스포츠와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자전거 분야만 늘어놓고 봤지만 지금 상황에 다른 분야와 비교한다면 자전거 경기 취소는 아주 사소한 문제라고 봐야겠습니다. 어쨌건 자전거 선수들은 지금 쯔위프트만 죽어라고 돌리고 있습니다. 월드투어 팀은 다양한 국적으로 이루어진 선수들과 스태프들이 있는데 유럽 국가들이 계속해서 봉쇄령을 내리니까 같이 모여서 훈련하기도 힘든 모양입니다. 게다가 스프링 시즌은 일 년 동안 이어질 시합들의 워밍업 또는 몸 만들기로도 중요한데 그런 마일리지 없이 장시간 레이스에 참가했다가는 성적은커녕 시즌을 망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라리 스프링 시즌 전체가 취소되면 봄에 휴식을 가지고 여름을 노려볼 텐데 유씨아이는 상황을 보면서 최대한 시합을 개최하겠다는 판단을 철회하지 않고 있습니다.
월드투어 팀도 문제지만 프로 컨티넨탈 팀과 그 밑에 컨티넨탈 수백 명의 자전거 선수들과 스태프들은 열악한 재정과 함께 패닉에 빠져 있습니다. 경기가 있어야 스폰을 받고 초청비와 상금으로 팀이 유지가 될 텐데 지금 상황에 어디에 하소연할 수도 없고 다같이 실업자가 되는 상황입니다. 뚜르드 프랑스 역시 별다른 뉴스 없이 조용합니다. 시작까지는 아직 삼 개월이나 남았지만 올림픽도 아슬아슬한데 뚜르드 프랑스 역시 별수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일어난 일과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봤을 때 이천이십 년을 기대했던 선수들은 피해가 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일단 크리스 프룸의 뚜르드 프랑스 오 승 달성은 나이가 많아서 힘들어질 것입니다. 마크 캐번디시의 뚜르드 프랑스 최다승 기록도 결국 에디 머크스를 뛰어넘지 못하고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톰 듀몰랭은 작년 지로디탈리아 이후로 경기를 제대로 뛰지 못했는데 올해 지로가 취소되면 같은 팀의 프리모즈 로글리치나 스티븐 크루스빅이 양보하지 않는 이상 메이저 경기에서 얼굴 보기가 더욱 힘들어지겠죠. 클래식 전문 선수들과 스프린터들은 가을까지 몸만 풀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본 하는 꼬라지로 봤을 때 올림픽만 바라보던 선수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겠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